백오 년의 전통을 가진 마쓰이 그룹은 전 세계에 십오 개국 오십 개 해외 거점망을 두고 있습니다. 연간 매출액 이천억 원으로 전 세계 성형 합리화 기기의 top class와 일본에서의 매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일본 마쓰이는 고객들이 직접 방문하여 제품을 보고 체험할 수 있는 테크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한국마쓰이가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성형 공장의 합리화를 선도하고 있는 한국마쓰이는 인천 남동공단에 본사를 두고 국내외 각지에 영업 및 씨에스 거점을 마련하여 삼십 년 이상 고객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또한 고객의 생산성 향상을 위하여 최고의 플라스틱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이십일 세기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한국마쓰이. 한국마쓰이가 새로운 가치로 지향하고 있는 Factor four. Factor four는 생산 현장에서 필요한 자원인 원재료, 물, 에너지의 소비를 반으로 절감하고 생산량 증대 및 제품의 부가가치를 두 배로 향상시켜 소비자원 대비 생산성을 네 배로 만드는 것입니다. 한국마쓰이는 이를 위하여 끊임없는 연구 활동을 통해 개발된 다양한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성능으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제습 건조기와 동급 최고 수준의 금형 온도 조절기는 고객의 기대 이상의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재료의 낭비를 줄이는 계량 공급 장치와 절전형 제습 건조기는 고객의 원가 절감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재료를 재활용할 수 있는 저속 분쇄기는 청소의 편의성과 공간 활용도를 높이며 높은 수준의 수질 관리 장비는 스케일을 방지하여 생산 효율을 극대화시켜드립니다. 또한 한국마쓰이가 자랑하는 오토 피딩 시스템은 국내 경쟁사의 어떤 업체도 따라올 수 없는 기술력과 제품력으로 고객 만족을 시켜드릴 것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금형 온도 조절을 위한 엠씨 파이브는 동급 최고의 금형 온도 조절기입니다. 타사의 제품과 철저한 비교 분석을 실시하여 성능, 기능, 디자인 등 모든 항목에서 최고 평점을 실현하였습니다. 세계 넘버원 성능으로 가격 대비 성능비를 높이는 것은 물론 조작 편의성을 강화하였습니다. 경쟁사와 동일 금형 온도 조절기를 설치하고 일주일 동안 운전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 백 대를 구입하여 사용하면 연간 약 삼천만 원의 전기료의 절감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은 환경을 저해한다는 기존의 관념을 없애기 위해 끊임없는 연구로 친환경 플라스틱 가공 산업을 지향하는 기업. 한국마쓰이는 앞으로도 Factor four에 부합되는 제품 및 시스템을 제공함으로써 고객에게 지속적으로 신뢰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한국마쓰이.